그렇다면 한때 형을 미쳤다고 생각했던 동생이, 한때 형을 공개적으로 부끄러워했던 동생이 어떻게 갑자기 형의 가르침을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었을까요? 열심히 살다 보니 변한 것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크리스천이 알고 싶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종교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부처, 공자, 무함마드, 예수. 그리고 누군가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 중에 죽음에서 돌아와 부활하신 분 손 들어주시겠습니까? 조용한 가운데 오직 한 사람만 손을 들 겁니다. 바로 예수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를 다른 모든 종교와 구분짓는 가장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바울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다 라고요. 부활이 거짓이라면 기독교는 거짓입니다. 반대로 부활이 참이라면 기독교는 진리입니다. 이토록 단순하면서도 명확한 명제 앞에서 오늘 우리는 부활의 증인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하고 설득력 있는 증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형이 있다고 생각해 보시죠. 갑자기 그 형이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다닌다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마도 대부분은 아, 우리 형이 미쳤구나 라고 생각할 겁니다. 예수 동생 야고보도 그랬습니다. 그는 예수가 살아있을 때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까지만 해도요. 그런데 그 후부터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야고보는 놀랍게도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됐는데 사도행전 십오 장에 따르면 그는 예루살렘 공의회를 주재했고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야고보를 기둥같이 여기는 이들 중 하나로 언급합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그의 책 유대 고대사에서 야고보의 죽음을 기록했는데요. 그에 따르면 야고보는 서기 육십이 년 유대 대제사장 안나스에게 처형당합니다. 처형 이후는 율법 위반, 즉 예수를 믿었다는 죄목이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요세푸스가 기독교 신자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그는 유대인이었지만 로마군의 포로가 된 뒤 투항했고 로마인의 관점에서 책을 썼는데요. 우리나라로 치면 일제강점기 때 일본에 살던 한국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요세푸스라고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은 예수를 믿지도 않는 데다가 더 이상 유대인 쪽에 속해 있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굳이 왜 예수 동생 야고보라는 유대인이 죽은 이야기를 자신의 책에 기록했을까요? 단 한 가지 이유밖에는 없습니다. 바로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일제강점기의 친일파 역사가가 죽지도 않은 조선인의 죽음을 기록할 이유가 있을까요? 전혀 없죠. 마찬가지로 요세푸스가 야고보의 죽음을 기록한 이유 또한 실제로 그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한때 형을 미쳤다고 생각했던 동생이, 한때 형을 공개적으로 부끄러워했던 동생이 어떻게 갑자기 형의 가르침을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었을까요? 열심히 살다 보니 변한 것일까요? 아니면 십자가에서 죽은 형을 생각하다 보니 어느 순간 놀라운 깨달음을 얻어 변화를 맞은 것일까요? 한 사람의 인생이 이토록 완전히 바뀌기 위해서는 무언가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야 하지 않을까요? 성경은 그러한 변화의 원인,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야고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건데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에는 부활하신 예수께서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만남은 야고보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놨습니다. 한때 미쳤다고 생각했던 형이 죽음을 이기고 돌아온 모습을 본 야고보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 우리 형 예수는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가장 회의적이었던 동생을 순교자로 바꿔놓은 부활. 부활은 단순한 신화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삶을 바꿔놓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실화입니다. 크리스천이 알고 싶다였습니다. 세상과 기독교가 교차하는 시선, 박세현의 CrossView.